우리에게 주신 하나님 말씀 구약성경 욥기 삼십일 장입니다. 우리를 도우시는 하나님 의지하시기를 축복합니다. 욥은 자신의 생애를 돌아보고 있어요. 자신이 평생 하나님 보시기에, 그리고 자신 스스로, 그리고 이웃들 보기에도 얼마나 선한 삶을 살기 위해 온 힘을 쏟았는지를 고백합니다. 자, 먼저 일 절과 이 절 볼게요. 일 절. 내가 내 눈과 약속하였나니 어찌 처녀에게 주목하랴. 그리하면 위에 계신 하나님께서 내리시는 분깃이 무엇이겠으며 높은 곳에 전능자께서 주시는 기업이 무엇이겠느냐. 욥은 자신과 한 약속이 있다. 특히 눈과 한 약속이 있다. 이렇게 고백을 해요. 눈. 눈은 세상을 보는 거죠. 세상을 보는데 이 눈이 엉뚱한 데를 향할 때가 있어요. 특히 어찌 처녀에게 주목하겠느냐, 아름다운 여인을 바라보겠느냐라는 거죠. 아름다운 여인을 보고 엉뚱한 생각, 음행한 생각, 음행한 행동을 했다면 하나님께서 어떻게 분깃을 주시고 하나님께서 어떻게 나에게 기업을 주시겠는가라고 고백합니다. 사람의 대부분은 눈에서 시작합니다. 음행, 죄, 이 모든 것들이 눈에서 시작해요. 아담과 하와가 선악을 알게 하는 나무의 열매를 먹을 때도 눈을 통한 시각적인 유혹이 먼저였어요. 창세기 삼 장 육 절입니다. 여자가 그 나무를 본즉 먹음직도 하고 보암직도 하고 지혜롭게 할 만큼 탐스럽기도 한 나무인지라. 여자가 그 열매를 따먹고 자기와 함께 있는 남편에게도 주매 그도 먹은지라. 하와가 먼저 먹었어요. 그 열매를 보니까 먹음직도 하고 너무 이쁘고 탐스러워요. 그래서 먼저 먹었어요. 시각적인 유혹에 빠진 거죠. 다른 집사님이 들고 다니는 명품 가방이 보암직도 하고 탐스럽기도 하고 귀걸이가, 목걸이가, 반지가 <laughs> 탐스럽기도 하고 나도 저거 가졌으면. 남자들은 멋진 외제차를 보니 나도 저 차 타고 어, 승차감이 아니라 하차감이 얼마나 좋았, 좋으면 좋을까. 다 눈이거든요. 눈. 눈이에요. 다 눈입니다. 여러분, 자동차 우리가 뭐 쇠 뜯어먹고 살 일은 없잖아요.
타고 다니면 되지. 능력 있는 사람은 외제차 몰아도 돼요. 비싼 차 몰아도 돼요. 일억 되는 차 몰아도 돼요. 그런데 문제는 능력이 안 되는데, 유지비가 안 되는데 그런 차 타고 다니면 이제 헛된 거죠. 사람들의 시선을 의식해요. 사람들의 시선. 아, 좋은 차 타고 다니니까 부자인가 보다, 성공했나 보다. 그런 시선을 의식하는 거죠. 다 시각적인 죄예요. 구 절에도 또 반복을 합니다. 구 절. 만일 내 마음이 여인에게 유혹되어 이웃의 문을 엿보아 문에서 숨어 기다렸다면, 구체적이죠. 다른 여인, 내 아내보다 더 예쁜 여인에게 유혹이 됐어요. 그래서 그 여인을 이렇게 몰래 스토커처럼 쳐다봤다면, 쳐다봤다면 이런 벌을 받아도 쌉니다. 십일 절, 십이 절, 십일 절입니다. 그것은 참으로 음란한 일이니 재판에 회부할 죄악이요 멸망하도록 사르는 불이니 나의 모든 소출을 뿌리째 뽑기를 바라노라. 그 음란한 일에 의해서 재판에 회부되어도 쌉니다. 멸망당해도 쌉니다. 내 모든 재산이 다 사라져도 쌉니다. 라는 거예요. 욥은 헛된 욕망을 바라보지 않았어요. 사랑하는 아내만 보며 가정을 소중히 여겼어요. 이 말씀은 우리가 눈으로 지은 모든 죄악뿐만 아니라 가정에 대한, 사랑하는 아내와 남편에 대한 소중함을 다시 한번 깨닫게 하는 거죠. 욥은 자신의 아내를 소중히 여겼고 헛된 여인을 바라보지 않았고 눈으로 짓는 모든 죄악을 짓기, 짓지 않기 위해서 애를 애를 썼음을 이렇게 고백하고 있습니다. 오늘날 가정이 많이 무너지고 있지요. 뉴스에 갑자기 남현희 씨와 전청조 씨의 뉴스로 도배를 합니다. 그거 이제 그만 나왔으면 좋겠는데 뭐 그렇게 대단한 뉴스 같지도 않은데 계속 나와요. 정신없는 세상이죠. 그 뉴스를 바라보면 요즘 청소년들은 어떤 생각을 할지 참 궁금해요. 여러분, 우리의 가정을 견고히 지켜나가야 할 줄로 믿습니다. 눈을 통해서 나타나는 모든 시각적인 죄의 유혹 앞에 스스로를 지키고 하나님께서 주시는 은혜, 하나님께서 주신 소중한 가정들을 책임져 나가는 우리 믿음의 가족들 되시기를 다 되시기를 축복합니다. 자, 욥은 이제 다른 사람들을 향해서도 하나님의 말씀을 지키려고 애를 썼어요. 자, 십삼 절, 십사 절 봅니다. 십삼 절. 만일 남종이나 여종이 나와 더불어 쟁론할 때에 내가 그의 권리를 저버렸다면 하나님이 일어나실 때에 내가 어떻게 하겠느냐? 하나님이 심판하실 때 내가 무어라 대답하겠느냐? 남종과 여종이라 할지라도 이 시대적 배경이 삼천오백 년에서 한 사천 년 전이거든요. 그때 남종과 여종에 대해서, 노예에 대해서 큰 권한과 권리를 부여하지 않았겠죠. 그럼에도 불구하고 욥은 남종과 여종들의 권리를 존중했다라는 거예요. 그들의 주장에 귀를 기울이고 그들이 해야 할 일과 그들이 필요로 하는 일들에 대해서 최선을 다해서 도왔다라는 거예요. 그렇지 하지, 그렇게 하지 않았더라면 욥이 무슨 낯으로 하나님을 뵈며 하나님께서 욥을 심판하러 오실 때에 할 말이 없다라는 거죠. 그만큼 연약한 이들을 위해서 최대한 해야 할 일을 감당했다라는 겁니다. 자, 십육 절에서 십팔 절 사이에도 이렇게 말씀합니다. 이렇게 고백합니다. 십육 절, 내가 언제 가난한 자의 소원을 막았거나 과부의 눈으로 하여금 실망하게 하였던가. 나만 혼자 내 떡덩이를 먹고 고아에게 그 조각을 먹이지 아니하였던가. 실상은 내가 젊었을 때부터 고아 기르기를 그의 아비처럼 하였으며 내가 어렸을 때부터 과부를 인도하였노라. 욥은 가난한 사람들, 연약한 사람들을 바라보며 긍휼의 마음을 가지고 다가갔습니다. 그들이 도와달라고 할 때 거절하지 않았어요. 홀로 된 여인들이 살 길이 막막할 때 못 본 척하지 않았어요. 고아들을 책임졌어요. 심지어 그들의 아버지처럼 사랑으로 베풀었어요. 그들을 무시하거나 거절하는 것은 하나님의 자비를 무시하는 것이라고 여기며 외면하지 않았다라는 거죠. 욥이 이렇게 종들, 고아들, 과부들, 가난한 사람들을 귀하게 여기고 도운 이유가 있어요. 자, 우리 십오 절. 그 이유가 뭔지 십오 절 같이 봅니다. 시작. 나를 태 속에 만드신 이가 그도 만들지 아니하셨느냐. 우리를 뱃속에 지으신 이가 한 분이 아니시냐. 아멘. 아, 참 욥의 생각이 건전하죠. 나를 태 속에 만드신 이 하나님이에요. 하나님. 그 하나님께서 종들, 고아들, 과부들, 가난한 사람들, 세상 사람들이 하찮다고 여기는 그 사람들도 다 함께 지으셨다라는 거예요. 참, 이 오래, 오래전에 어떻게 이런 공평한 평등한 생각을 할 수 있었는지 참 대단합니다. 욥이 이렇게 연약한 사람들을 도운 것은 억지로 한 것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지으신 소중한 사람들이기 때문에, 욥을 지으시고 연약한 사람들도 지으신 하나님이시기 때문에 그들을 돕는 것을, 그들을 섬기는 것은 당연하다라는 거죠. 온 세상에 욥 같은 사람들만 있었다면 노예제도도 없었을 거예요. 남녀차별, 세대 간의 갈등, 인종차별, 가난으로 인한 차별, 이런 것도 없었을 겁니다.
이것이 가능한 것은 하나님을 그가 보았기 때문에 그래요. 하나님을 존귀히 여기니까 하나님께서 만드신 소중한 사람들, 하나님께서 태어나게 하신 소중한 사람들이 보인 거죠. 여러분, 하나님을 바라보는 사람은 다른 사람도 소중히 여기는 줄로 믿습니다. 또한 하나님께서 주신 복으로 나누는 거예요. 베푸는 거예요. 이것이 하나님께서 부자를 부자 되게 하신 목적입니다. 너 혼자 잘 먹고 잘 살아라, 수고했다가 아니라 하나님께서 주신 것으로 나누고 흘려보내라, 하늘의 보화를 쌓으라 라는 거죠. 하나님께서 주신 것으로 하늘의 보화를 쌓으며 연약한 자들을 긍휼히 여기는 저와 여러분들, 우리 교회 될 수 있기를 간절히 축복합니다. 그래서 욥은요, 이 세상의 것에 마음에 두지를 않았어요. 이십사 절 봅니다. 이십사 절, 이십오 절. 만일 내가 내 소망을 금에다 두고 순금에게 너는 내 의뢰하는 바라 하였다면, 만일 재물의 풍부함과 손으로 얻은 것이 많음으로 기뻐하였다면, 욥의 소망을 금, 은, 부귀, 영화, 잘 먹고 잘 사는 것, 아니 부자 되는 것, 여기에 목적을 두었다면, 두었다면 다음과 같이 됐을 겁니다. 이십팔 절, 이십팔 절 봐요. 그것도 재판에 회부할 죄악이니 내가 그리하였으면 위에 계신 하나님을 속이는 것이리라. 만약에 욥이 헛된 것을 목적 삼고 살았다면, 부귀영화를 목적 삼고 살았다면, 돈, 돈, 돈 하며 살았다면 그것도 하나님 재판하실 때 회부할 죄악으로 여겼다는 거예요. 그렇게 살았다면 하나님을 속이는 것이라, 이렇게 고백합니다. 뭐 넉넉해지는 거, 부자로 사는 거 죄가 아니죠. 그런데 욥은 그것을 그렇게 자기만 잘 먹고 잘 살기 위해서 애를 쓰는 것을 헛된 죄악으로 여겼다라는 거죠. 여러분, 이렇게 생각하는 사람이 어떻게 자신의 것을 하늘에 쌓지 않겠어요? 어떻게 나누지 않겠어요? 심지어 원수에 대한 태도도 이렇게 고백합니다. 이십구 절, 이십구 절, 삼십 절. 내가 언제 나를 미워하는 자의 멸망을 기뻐하고 그가 재난을 당함으로 즐거워하였던가. 실상을 나는 그가 죽기를 구하는 말로 그의 생명을 저주하여 내 입이 범죄하게 하지 아니하였노라. 나를 미워하는 자, 원수 같은 사람들의 멸망을 기뻐하지 않았다라는 거예요.
우리는 그런 생각할 수 있거든요. 우리 광양제일교회 가족들은 착해서 그런 생각 절대 안 하겠지만, 많은 분들은 나에게 해를 끼친 사람들, 내가 싫은 사람들, 내가 싫은 정치인들 싹 다 망해라, <laughs> 그런 마음 가질 수 있거든요. 그런데 그렇게 하지 않았다라는 거예요. 않았다라는 거예요. 참 아름다운 마음이죠. 연약한 자들을 배려하고 돈돈돈하지 않고 살고, 하나님께서 그럼에도 불구하고 넉넉하게 해주셨어요. 그것을 가지고 다른 사람들에게 베풀고 살고, 긍휼을 가지고 살고, 긍휼을 따라서 열심히 살았어요. 마치 정말 예수님의 제자로 산 사람이 바로 욥인 거죠. 여러분, 우리가 그렇게 예수님의 제자로 살아가야 할 줄로 믿습니다. 먼저 그의 나라와 그의 의를 구하는 자에게 하나님은 필요한 것과 더하여 주시는 하나님, 그리고 그 더하여 주신 것을 가지고 하늘의 보화를 쌓고 연약한 자들을 긍휼히 여기며 살아갈 때 하나님은 복을 주시고 축복하시고 그를 통해서 우리 주변을 밝게 만들어 가실 줄로 믿습니다. 다른 사람이 그렇게 살아야지요, 목사님이 좀 그렇게 살아보세요 하지 마시고요. 내가 그렇게 사는 거예요. 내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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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우리 스스로가, 우리 자신이 그렇게 살아서 하나님의 복이 되고 하나님이 인정하시는 욥과 같은 복된 의인들이 다 되시기를 간절히 축복합니다. 우리 함께 마음을 모아서 기도하겠습니다. 우리가 하나님 주시는 복을 누리며 나누며 베풀며 살고 다른 사람을 긍휼히 여기는 그 욥의 마음을 가지고 살아가도록, 참된 예수님의 제자가 내가 될 수 있도록 우리 같이 말씀을 생각하시면서 기도하고요. 입시와 취업을 위해서 기도하는 우리 자녀손들, 다음 세대를 위해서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께서 주신 비전 안에서 살고, 대학이 인생의 목적이 아니고 돈 버는 것이 인생의 목적이 아니고 하나님을 의지하며 살아가는 우리 자녀손들 되기를, 결과를 다 하나님께 내어 맡기고 실수하지 않고 최선을 다해 끝까지 잘 감당할 수 있도록 우리 입시와 취업을 위해서 준비하는 우리 다음 세대를 위해서 같이 기도하고, 일일오 투게더가 오는 주일에 있습니다. 날씨가 추워지지만 이 복된 예배잔치를 하나님께서 받으시고 우리 식구들이 다 참여할 수 있도록 이 행사를 위해서도 함께 같이 간절히 기도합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하나님의 은혜로 나아갑니다. 하나님, 우리가 욥과 같은 삶을 살기를 원합니다. 예수님의 제자로 살기를 원합니다. 다른 사람들을 긍휼히 여기고 하나님 주신 복을 나누며 흘려보내며 베푸는 자들이 되기를 원합니다. 아버지여, 우리를 정결하게 하여 주시고 우리 마음속에 긍휼함을 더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의 은혜 아래 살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를 다스려 주시옵소서. 우리 가운데 임재하여 주시고 우리를 하나님의 참된 아들, 딸로, 예수님의 제자로, 아버지여 의인으로 그렇게 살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를 통해서 많은 이들이 복을 받기를 원합니다. 우리를 통해서 광양이 복을 받고 순천이 복을 받고 이 나라가 복을 받기를 원합니다. 아버지여, 우리 자녀손들 책임져 주시옵소서. 입시와 취업을 준비하는 마흔아홉 명의 우리 어린 친구들 있습니다. 아버지여, 이들을 축복합니다. 아버지여, 이들의 앞날에 하나님께서 복의 복을 더하여 주시옵소서. 이들을 책임져 주시옵소서. 두려워하거나 걱정하거나 염려하지 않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태어나게 하셨사오니 하나님 은사를 주시고 지혜도 주시고 이 세상을 살아갈 수 있는 용기도 주시고 무엇보다도 큰 믿음을 주셔서 담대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다음 주에 시험을 치릅니다. 시험 치르는 우리 아이들을 책임져 주시고 실수하지 않도록 붙잡아 주시고 저들의 앞날에 하나님의 복이 가득하도록 주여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일터를 위해 기도하는 아이들에게는 합한 일터를 더하여 주시고 아버지 저들이 꿈과 비전을 가꾸며 마음껏 청년의 때를 보낼 수 있도록 주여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일일오 투게더를 준비하고 있습니다. 하나님께 드리는 기쁨의 잔치, 예배 잔치가 되게 하여 주시고 아버지여, 우리 온 믿음의 가족들이 함께 나와 하나님께 영광 올려드리게 하여 주시옵소서. 다치는 사람 한 사람도 없게 하시고 하나님께 올려드리는 기쁨의 잔치, 생명잔치, 찬양잔치, 놀이잔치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아버지 은혜를 베풀어 주시옵소서. 하나님, 우리의 삶을 욥과 같은 삶으로 인도하여 주시기를 소망합니다. 우리를 거룩하게 하시고 죄와 타협하지 않게 하시고 하나님 주신 복으로 다른 사람들에게 나누며 베풀며 살아가는 복의 근원들이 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다른 사람들을 긍휼히 여기기는 믿음의 사람으로 살기를 원합니다. 하나님께서 복을 주시고 그 복을 통하여서 많은 사람들에게 베풀며 참된 의인으로 살아가는 우리 모든 제일의 가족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다음 주 목요일 수능을 치르는 우리 아이들이 있습니다. 우리 자녀손들이 있습니다. 아버지여, 저들에게 꿈과 비전과 담대함을 주셔서 실수하지 않고 한 문제 한 문제 잘 풀어갈 수 있도록 붙잡아 주시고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또한 취업을 위해 기도하는 친구들도 있습니다. 저들의 앞날의 길을 열어주시고 합한 이터를 더하여 주시고 하나님께서 저들의 가는 길을, 저들의 청년의 때를 축복하여 주셔서 대학과 취업이 인생의 목적이 아니라 하나님을 경외하는 것이 가장 큰 목적이 되게 하여 주시고 그리하여 저들의 가는 길에 형통함을 보게 하여 주시옵소서.
일기로 투게더를 준비하고 있사오니 아버지여, 준비하는 손길에 복을 더하여 주시고 우리 온 교우들이 참여하여 기쁨의 잔치 하나님께 올려드리는 천국 잔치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배 잔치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오늘 하루도 하나님 우리와 함께 하시고 은혜 주시는 복된 날 되기를 간절히 소망하며 예수님 이름 받들어 기도하옵나이다. 아멘.